안녕하세요, 스탁톡입니다. 네, 오늘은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포스코홀딩스는 리튬을 생산한다고 해서 바닥부터 해서 고가까지 약 3배 정도 올라왔습니다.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아르헨티나에 그 염호가 있죠. 그래서 거기서 리튬을 생산한다고 합니다. 엄청난 호재를 갖고 있었어요. 지금 그 재료가 없어진 건 아니고 잠시 쉬어갈 뿐입니다. 2차전지 테마가 핫했을 때 여러분들이 같이 외국인과 기관하고 같이 동반해서 매수세를 이어갔는데요. 지금 투자자별 매매를 보시게 되면, 여기 보실게요. 보시게 되면 개인은 지속적으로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계속 팔고 있고 기관도 계속 팔고 있고, 이런 종목을 볼 때 연기금을 봐야 되는데 연기금 보세요. 연기금은 계속 팔고 있어요. 쭉쭉쭉쭉쭉 팔고 있죠. 근데 연기금이 파는데 개인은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 파는데 개인은 사고 있어요. 이게 지금 반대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항상 주가가 급등할 때 투자자별 매매를 보고 기관이 사고 있는지 외국인이 사고 있는지, 외국인이 몇 거래일째 사고 있는지, 기관이 몇 거래일째 사고 있는지 그거를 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포스코홀딩스나 에코프로 이런 것들은 대형주잖아요. 대형주는 특히나 그런 거를 많이 타요. 세력이 개인이 아니라 외국인과 기관이기 때문에 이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동향을 항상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이런 걸 보시고 외국인이 사면 같이 사고 외국인이 팔면 같이 팔고 이거를 해주면 대형주는 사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네, 그 대신에 수익이 적을 수는 있습니다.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호재가 있으면 꾸준하게 오르고 그 다음에 재료가 소멸되면 꾸준하게 내려갑니다. 우하향으로 손절할 틈도 없이 계속 내려가요. 그래서 이거를 잘 파악을 해서 어느 구간에서 끊어낼 것인가, 그거를 여러분들 스스로가 잘 파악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차트에서 이런 시그널이 나오면 조심하자. 이건 매도 시그널입니다. 고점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윗꼬리가 길어졌다. 이러면 매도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시그널이 나오면 일단 다시 살 때 사더라도 매도를 하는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그널이 항상 나오는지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런 데서 뭐 샀어요. 급등을 해. 샀어. 이 시그널 나오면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일단 나오고 다시 사는 겁니다. 이거를 뛰어넘는 거래량이 튀어나오거나 아니면 여기에 고가를 거래량이 없어도 넘어간다. 그럼 그때 다시 사도 되는 거를 여기서 이렇게 물려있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평선들이 이 구간에서 밀집이 되죠. 이평선 수렴이라고 해요. 수렴. 그리고 수렴 구간에서 이격도가 벌어지는 순간 정확하게 볼까요? 어디서부터 벌어지는지. 자, 확대를 해서 차트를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이평선이 이 구간에서 지금 밀집이 됐어요. 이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에서 이평선이 다 밀집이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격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주가가 역배열에서 모든 이평선 위로 주가가 올라오면서 정배열로 바뀝니다. 그쵸? 여기서 정배열로 바뀌죠. 그러면서 이 친구들이 여기서 이평선을 꼬아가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241선의 지지를 받고 이격을 벌리기 시작해요. 그러면 241선과 이미 다른 이평선과의 이격이 벌어졌죠. 장기 이평선은 241선과 121선이고 그 다음에 단기 이평선이 이격이 이렇게 벌어졌어요. 네, 그 말은 지금 뭐냐면 더 벌어진다는 소리입니다. 1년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역배열이었는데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뀐다. 1년 동안 역배열에 있었던 게 갑자기 정배열로 바뀐다. 그러면 1년에 반, 6개월 정도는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정배열로 이 구간에서 바뀌면서 이격이 생겼죠. 그럼 이격이 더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장기 이평선과 단기 이평선의 이격이 생겼지만 이제는 단기 이평선끼리도 이격이 쫙쫙 쫙 생기는 구간이 이런 구간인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진행이 계속적으로 이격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쫙 벌어지죠. 모든 이격은 이 구간에서 벌어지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도 시그널을 볼 때 장기 이평선과 단기 이평선들의 이격이 벌어지면 고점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면 고점에서 대량 거래가 터진 윗꼬리가 나오는 피뢰침 음봉이 나온다. 양봉도 마찬가지예요. 피뢰침이 나온다. 그러면 매도 시그널이다. 그리고 두 번째, 장기 이평선과 단기 이평선들의 이격이 벌어지면 매도 시그널이다. 얘네들이 이 구간까지는 내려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평선들이 다시 한번 수렴을 하기 때문에, 그럼 수렴시킨 다음에 횡보를 해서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이격을 벌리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2차전지 테마가 지금 잠깐 죽은 거지 다시 한번 2차전지 테마가 4차 산업의 대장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241선까지 다시 내려와서 지지부진 지지부진 이렇게 갔다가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보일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리셨다면 241선까지는 내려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단기 투자가 아닌 조금 가치 투자를 보겠다라고 하면 끌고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여기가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못 넘어간다면 그냥 본전에서라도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지금 물리신 분들 굉장히 아프고 힘드실 텐데요. 네, 다시 한번 전고점은 충분히 한번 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때 그냥 탈출을 할지 아니면 계속 보유할지 그때 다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